정책실장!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싸움 말리다가 극대노하는 김병기 위원장.
따님한테 임대주택 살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?
아, 아니 의원님.
왜냐하면 이번 정부 예산을 보면 임대주택을
제, 제 가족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 의원님 질문하신 만큼 저에게 답변할 시간 주세요. 우리 딸을 거명해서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요. 그 청소년들, 청년들을 위한 대출 줄인 거 없습니다. 뭘 줄였습니까? 주는 겁니다.
네.
의원님 어떻게 그렇게 가족을 그럼 막 엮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세요?
엮는 게 아니라 역지사지로.
제 딸도요.
자, 정리해 주세요.
대통령.
자,
아니 제 딸이 딸이 전세 그 갭투자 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잖아요.
자, 저 적당히 하세요.
갭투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의원님?
정책실장님. 정책실장님.
의원님이 말씀했잖아요. 우리 딸이 갭투자 때문에 거기 전세
그 정도 하시라니까.
정책실장!
들어가 있다고.
그 정도 하시라니까요. 네.
제가 갭투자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그 정도 하시라니까.
아니 둘 다 사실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세요? 갭투자 안 했어요.
자, 그만하시죠. 김은혜 의원님들. 지금 말씀하시면
의원님!
하지 말라니까. 하지 말라니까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봐.
하지 마요.
어허,
가만 있어봐요.
안 되니까.
정책실장!
가만 있어봐.
안 되니까. 안 된다니까. 지금 가만히 있어. 지금 대통령실인데.
아니, 가만 있어봐요.
정책실장!
봐봐. 안 되니까. 그러면 안 돼요.
위증, 위증도 그렇고 말이죠.
아니, 안 된다니까 지금.
정책실장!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여기 정책실장 화내는 거는 것입니까?
송구합니다.
다들 흥분을 좀 가라앉혀 주시기 바랍니다.